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13장 31절 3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마태복음 13장 31절 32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 말씀의 제목은 뭘까요? 예수님이 내 안에서 자라나요. 다시 한번, 예수님이 내 안에서 자라나요. 자, 우리 친구들, 자, 그림에 여러 종류의 씨앗이 있네요. 우와, 큰 씨앗이 있고 색깔이 예쁜 씨앗도 있고 모양이 독특한 씨앗도 있고 정말 작은 씨앗도 있네요. 우리 친구들은 이 중에서 어떤 씨앗을 갖다 심어보고 싶나요? 자, 저 친구는 벌써 제일 난 먼저 갈 거야. 우와, 나는 큰 씨앗을 가져가서 정말 심어보고 싶나 봐요. 또 이 친구는 오, 색깔이 너무 예뻐. 나는 이 씨앗을 가져갈 거야. 또 이 친구는 오, 나는 모양이 독특한 이 씨앗이 좋아. 이 씨앗을 가져가네요. 자, 이제 남은 씨앗은 가장 작은 씨앗이 하나 남았네요. 이 친구는 가장 작은 씨앗을 가져가네요. 자, 다음 그림을 보세요. 조금 전에 가장 큰 씨앗을 가져갔던 친구, 가장 작은 씨앗을 가져갔던 친구가 씨를 밭에 심었어요. 이 두 친구는 씨를 심고 싹이 나기를 기다리고 있네요. 하루, 이틀. 자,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쉿, 쉿, 쉿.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싹이 났어요. 어? 한 친구가 심은 씨앗은 싹이 났는데 다른 한 친구가 심은 씨앗은 싹이 나지 않았네요. 왜? 왜일까? 한 친구가 심은 씨앗은 싹이 났고 다른 한 친구가 심은 씨앗은 싹이 나지 않았을까요? 너무 궁금하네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이 처음에 씨를 가져갔을 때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큰 씨는 눈에 보기에도 좋고 크기도 크고 친구들이 서로 갖고 싶어하는 씨앗이에요. 그런데 이 씨앗 안을 한번 바라볼까요? 안에 어떻게, 오, 어머머머, 이 씨앗 좀 보세요. 이 씨앗은 씨앗이 썩어서 죽어 있네요. 그래서 생명이 없군요. 생명이 죽어 있으니 어떻게 될까요? 싹이 나지 않았겠네요. 맞아요.
그럼 싹이 난 가장 작은 씨앗 안도 한번 볼까요? 씨앗 중에 가장 작아서 친구들이 보기에는 별로 갖고 싶지 않은 볼품이 없는 씨앗이에요. 아우, 또 작아서 안도 볼 수가 없어요. 자, 돋보기를 한번 봐볼까요? 자, 씨앗을 돋보기를 한번 봅시다. 오, 이 씨앗은 작지만 살아있어 생명이 있네요. 그래서 싹이 났군요. 그래요. 씨앗은 눈에 보기에 좋고 안 좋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 안에 생명이 있느냐, 생명이 없느냐, 살았느냐, 죽었느냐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눈에 보기에 좋아서 큰 씨를 밭에 뿌렸지만 생명이 없는 죽은 씨였기 때문에 싹이 날 수가 없었잖아요. 하지만 작은 씨였지만 그 씨에는 생명이 있었기 때문에 땅과 연합되어 싹이 잘 자라났어요. 자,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천국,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해 주세요. 사모님, 비유에는 반드시 무엇이 있다겠죠? 이제는 알겠죠? Every week에 지금 every 주마다 자, 비유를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실제가 있다고 그랬죠. 실제. 맞아요. 실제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반드시 실제가 있어요. 그럼 실제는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있을까요? 실제는 어디 있죠? 맞아요. 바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있어요. 마음속에 천국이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좋은 생명의 씨 예수님을 바친 우리들에게 뿌려주셔서 천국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주셨어요. 지난 시간에 우리 안에 만들어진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반드시 꼭 자란다고 했죠. 그래요. 우리 안에 천국이 자란다는 말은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자란다는 말과 같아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비유하시는데 겨자씨로 비유하세요. 자, 먼저 비유를 한번 들어보세요. 겨자씨는 가장 씨 중에 작은 씨인데 이 씨가 밭에 뿌려져 땅과 연합해 자랐더니 우와, 큰 나무가 되어서 나무와 새들이 와서 노래하고 둥지도 만들고 그것을 쉬었다가 더 멀리 날아갈 수 있을 만큼 많이 자란다고 말씀하세요. 줘봐요. 아저씨보다 훨씬 컸네요. 겨자씨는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머스타드 소스, 우리 친구들 알죠? Sweet mustard sauce 우리 친구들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머스타드 시드예요. 겨자씨는 머스타드 시드인데 이 겨자씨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씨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 작은 씨가 땅에 떨어져서 땅과 연합하고 하나 되었더니 저렇게 큰 나무가 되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자랄 수 있었을까요? 그래요. 정말 작은 씨였지만 그 안에 무엇이 있었다고요? 생명이 있었기 때문에 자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32절 말씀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어볼게요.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럼 이건 비유인데 그럼 이 비유의 실제는 무엇일까요? 좋은 생명의 씨 예수님은 아주 작은 씨 겨자씨로 세상에 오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디에서 태어났어요? 자, 엄마 아빠에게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아마 우리 친구들 모두 대부분은 병원에서 태어났을 거예요. 예수님은 그럼 어디서 태어났을까요? 예수님은 태어날 방이 없었어요. 그래서 마구간, 말이 사는 그 말의 집에 말의 먹이통, 말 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 말 구유에서 태어나신 게 부러워요? 아우, 냄새나고 더럽고 동물들 소리나고 누가 그것을 부러워하겠어요. 또 예수님은 태어나자마자 헤롯 왕이 있었는데 헤롯 왕이 태어난 모든 남자아이는 다 죽이라고 명령했어요. 그때는 왕이 엄청 힘이 셌거든요. 죽이라고 그러면 다 죽어야 됐어요. 그런데 그 죽을지도 모르는 환경에서 엄마 아빠 품에 안겨서 엄마가 안고 도망쳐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또 많은 유대인들이 너무 싫어했어요. 그리고 미워했고요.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더럽고 초라한 곳에 태어나시고 죽음을 피해서 도망다녀야 했고 또 유대인들의 미움을 받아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은 사람들의 눈에 좋아 보이지 않았던 아주 작은 씨 겨자씨와 같지 않나요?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겨자씨로 비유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가져오신 천국 하나님 나라도 아주 작은 씨로 이 땅에 심겨졌어요. 사람들이 좋아했을까요? 아니요. 좋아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갖고 싶어 했을까요? 아니, 갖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주 작은 겨자씨와 같은 이 생명의 예수님이 우리 집 친구들 속에 들어오셔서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럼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신 생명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될까요? 그래요. 자라나죠. 얼마나 자란다고요? 100배, 60배, 30배가 자라나요. 성경에 사도행전이라는 성경을 보면 아주 작은 겨자씨와 같은 예수님의 생명이 자라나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첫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일까요? 자, 12명이요. 맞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이 성령은 몇 명에게 오셨을까요? 120명에게 오셨어요. 또 이번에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피터 한 사람 안에 예수님의 성령이 들어오시니까 예수님 제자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3,000명, 5,000명, 7,000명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이 자라났어요. 그리고 사모님이랑 우리 선생님들이랑 친구들 안에도 자라났죠. 또 한 가지는 아주 작은 겨자씨와 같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셨는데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오셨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사마리아로, 로마로, 영국으로, 미국으로, 한국으로, 또 이제는 아프리카까지 세계 각 나라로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졌어요. 아주 작은 겨자씨로 오신 예수님이 얼마나 많이 자라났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의 눈에 보기에도 너무너무 많이 자라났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 안에서 어떻게 자랄까요? 자, 우리 지난주 설교에 씨는 열매, 열매는 곧 씨라고 했잖아요. 겨자씨와 같이 가장 작은 씨로 오셨지만 그 속에 생명이 있는 예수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니까 우리 안에서 열매를 맺는데 이 열매는 또 세상에 뿌려진 좋은 씨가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안에서 예수님이 자라나요. 자, 사모님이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친구와 함께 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는 자꾸 장난감 혼자만 갖고 놀겠대요. 그리고 쉐어하지도 않아요. 정말 나눠주지도 않고 혼자만 막 갖고 놀고요. 또 그냥 그런데다가 또 맛있는 음식이 있는데 또 혼자만 먹겠대요. 자꾸 자기 혼자만 이것도 하겠다 저것도 하겠다 나누지도 않고 정말 쉐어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속이 너무 화가 나고 속이 너무 상했어요. 이럴 때 우리가 화가 나고 속상한 마음밖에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나는 속이 상하고 정말 화를 낼 수밖에 없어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나를 통해서 친구를 만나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안에 계신 예수님이 나갈 때 예수님의 성품, 성령의 열매가 나가요. 자, 한번 우리 지난주에 됐는데 같이 한번 해볼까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하나님의 예수님의 성품, 성령의 9가지 성품이 저절로 나가게 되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서로 연합되고 하나 되어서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이루어요. 이것이 예수님이 내 안에서 자라는 거예요. 자, 사단 마귀가 항상 우리 친구들의 마음의 문을, 자, 문 좀 열어줘. 내가 들어가게 문 좀 열어주렴. 이럴 때 내가 쑥 나가면 화내고 짜증 낼 수 있겠죠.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이룰 수가 없어요. 이루지를 못하겠죠. 사단 마귀가 자, 문 좀 열어줘. 나 좀 들어가겠어. 하고 노크할 때 내 안에 예수님을 내어놓으면 친구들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서 친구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이룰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안에 계신 예수님을 꼭 생각하고 예수님을 내어놓음으로 친구들과 선생님과 또 엄마 아빠와 이웃에게 예수님께서 이미 주신 천국을 함께 누리기를 바래요. 자, 우리 친구들 속에 있는 예수님은 얼마나 자랐나요? 자, 한번 우리 오늘의 말씀의 제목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내 안에서 자라나요. 자, 예수님은 어디에서? 내 안에서 자라나요. 자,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13장 31절 32절 말씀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마태복음 13장 31절 32절 말씀. 아멘. 모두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을 우리 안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이 살게 하셔서 천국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사단이 내 마음에 문을 두드릴 때 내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내보냄으로 예수님이 사단을 이길 때 내 안에 계속해서 예수님이 자라는 아름다운 천국을 누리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